다음은 삼십사 번. 삼십사 번 보니까 이제 농지연금, 농지연금. 농지가 거제 보니까요. 농지가 칠억 구천구백, 얘 팔억인데 막 띄고 이억이다. 좋다 나쁘다? 어, 괜찮죠? 그죠? 팔억인데 이억이다. 이거 받으면 연금 얼마 주느냐? 자, 뒷페이지 한번 보세요. 뒷페이지. 뒷페이지 보면은 요건 안 나왔는데 농지연금은요, 종신형이 있고 수시 인출형 두 개가 있죠. 그럼 뭐 종신형이다. 예로 육십 세다 크면요, 육억이다 크면 얼마 줍니까? 이백사만 원. 수시 인출형은 일억 사천칠백을 땡겨주고 일십으로 주고 주고도 백사십사만 원 준다. 그러니까 육십만 원 연금은 작지만은 일억 사천칠백을 준다는. 그럼 예로 요거 같으면요, 팔억짜리 같으면 내가 이제 이억이나 받아가지고 돈이 들어갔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금액이 지금 뭐 팔억까지 나와야 되는 게 빠져서 그런데, 그러면 예로 일억 사천칠백, 육억이라도 일억 사천칠백, 팔억 같으면 얼마 줍니까? 그러면 대강 일억 한 칠천 주겠죠? 그죠? 요 보면은 일억에 이천사백을 주니까, 아까 이천사백만 원 주니까 이 팔억 같으면 얼마 줍니까? 팔억 같으면 요, 요 팔 곱하면 한 일억 구천 주네. 일억 구천을 받아갖고, 그러면 일억 구천 일시로 주면은 요거 낙찰받은 거 다 빠지는 거죠. 지금 투자한 거 다 빠지잖아요, 지금. 빠지고도 한 달에 연금을 육억도 백사십사만 원 주는 게, 어? 구억 같으면 얼마 주면 그러면? 내가 볼 때는 한 이백만 원 주겠다, 이백만 원. 지 돈 들어간 거 다 빼내고, 투자한 거 다 빼내고도 한 달에 이백만 원을 사망할 때, 배우자 사망할 때, 그것도 내 말고, 내 말고, 배우자가 백스무 살 때, 내가 다이 하더라도, 다이가 뭡니까? Die, 디아이. Die 하더라도 배우자 다이 할 때까지 준다는 겁니다. 자, 이게 농지연금입니다. 자, 다시 앞에 갑니다. 그럼 농지연금은 삼십사 번에 보니까 나이가 몇 살요? 육십 살. 육십 살. 영농 경력이 몇 년요? 오 년. 자, 경매 산 거는 몇 년 지내야 된다고요? 이 년. 이 년 이상 지내야 돼. 어, 이게 이제 하도 여러분들이 장난을 치다니까 농어촌 공사에서 안 되겠다. 벌 바꿨어요. 이 년 지내자 한 거고. 그리고 감정가격에 몇 프로 준다고요? 감정가격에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많이 주는 거죠, 그죠? 감정가격 구십 퍼센트가 많이 주는 겁니다, 사실은. 어, 그렇게 해서 준다. 이야기입니다. 자, 상세한 거는 뒤에 다 배울 거고요. 자, 그 다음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 창녕의 농지인데 사십일 퍼센트. 기분 좋다, 기분 나쁘다?
뭐 괜찮죠? 사십일 퍼센트. 자, 넘어갑니다. 삼십오 번. 거창의 농지인데 이십육 퍼센트. 그 농지를 보니까 이 이십육 퍼센트가 많이 나와요. 알겠어요? 왜 그럴까요, 진짜?
돈 들고 땅 사고 뛴 사람 없다.
아니, 농정을 받아가려니까, 받아가려니까 서울 사람이 낙찰받아서 좀 사볼라니까, 뭐 작년에 뭐, 뭐 재작년에 엘에이치에서 뭐 사태 일어나갖고 농지하고 장난 많이 쳤거든요. 어, 그러니까 강할 수 있습니다. 관내 거주자 삼십 킬로미터 넘고 연접이 안 되고, 예로 그 창인데 저 전라도 사람이, 부산 사람이, 서울 사람이 사겠다 그러면은 너가 먹튀 아니냐, 먹튀, 어, 난가 먹고 나니 토끼 놈들 아니냐 이래가지고 농지증을, 농증 발급을 좀 꺼립니다. 꺼리는데, 어, 그 창에 요, 요 같은 경우에는 농지위원 중에 한 사람이 우리 법학, 같은 법학 박사입니다. 내가 물어보니까 그 창에 농지위원회가 열 명 있대, 열 명. 열 명 있는데 다섯 명 이상 출석하고 세 명 이상이 사인하면은 나간대요. 나가는데 가급적이면은 해주겠다 이런 의사가 있는데 영농경력 본대요. 영농경력. 의지, 의지를 본대요. 그래서 문구를 잘 써야 돼요. 문구를. 나는 부산에서 태어나고 지금 직장도 부산에 있지만은 내 고등학교 동기놈이 그 창에서 그 창에 수시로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창에 나는 지금 퇴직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내가 어? 이제는 지금은 관이지만은 내가 영농을 꼭 하겠다. 뭐 먹튀 아니다. 먹고 튀는 사람 아니고 나는 꼭 아끼고 뭐 어짜고 봄에는 뭐 심고, 어? 가을 되면은 또 뭐 심고 겨울에는 양파를 심고 해서 내가, 어? 농사를 해서 뭐 어짜고 잘 쓴다. 그 양식이 어디냐? 그거는 다음에 학원에 이제 수업을 하시면은 다 드립니다. 어, 샘플을 다 드립니다. 드리면 그거다가 딱 맞춰갖고 조금 수정하면 대부분 받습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농업 경기에서만 간단하게 숫자 칸만 딱 배워 딱 하면은 야 이거 부산 서울 사람들 이거 먹튀네 임마 이거 해주마 하고 다 노 해피면은 안 놉니다. 그 소송해도 안 돼요 그거는. 자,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문제인데, 자, 농지는 몇 프로 지금 많이 논다고요? 그거 외우면 됩니다. 몇 프로요?
이십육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자, 아까도, 아까도 본 게 이게 몇 프로예요, 이거? 응? 거제시 몇 프로예요, 이거? 이십육 퍼센트. 그죠? 팔억짜리 이것도 이십육 퍼센트. 칠억 오천짜리도 이십육 퍼센트. 이게 지금 많아요. 이게. 예, 맞습니다. 그럼 이 낙차 받으면은 대출을 얼마 해주느냐? 예로 보통 제가 알기로는 팔십 퍼센트 반대 지장이 없어요. 왜냐 그러면은 자, 십억짜리 농지다. 은행에 오면요. 보통 농에 가면 한 육억 해줍니다. 보통은. 근데 그거를 이억 육천에서 받아오는데 이억 좀 해달라 하는데 이억 좀 해달라 하는데 이억 해달라 하는데 해줄까 안 해줄까? 다시 중개업소 가서 십억짜리를 사고 오면은 육억 정도 오, 육억을 대출해 주는데 경매에서 이억 육천에 받아가지고 이억 좀 해달라 하는데 안 해주겠느냐고.
해준다고.
중개업소에 반값도 안 되는데, 어, 반도 해도수를 안 하는데, 그거 대부분 해준다 말입니다. 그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도 해준다. 그래 하다가 이 년쯤 지나면은, 그죠? 이제 연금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고, 하여튼 농지 원부가 필요합니다. 오 년짜리. 그게 문제야. 오 년짜리 농지, 농지 원부는 공매에 임대에 일 년에 오십만 주면 세비 있습니다. 세비 있다가 뭐고? 늘렸다, 늘렸다, 늘렸다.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 창에도 이십육 퍼센트가, 자, 근데 이게 뭡니다. 이게 뭐고? 영농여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거? 영농여건 분리농지, 이게 무슨 말입니까?
버린, 버린 자식.
영농여건, 어, 농지에서 버린 자식이다. 버린 자식. 버린 자식은 개인 명의 받든지, 일반 법인을 받든지, 법인을 받든지, 종중, 함안 조씨 종친회, 함안에 조씨가 많거든요. 조씨 종친회 종중에서 받아도 이거는 농지증 발급이 됩니다. 왜냐 그러면은 농지증 신청서만 내면 되고 농업개인기에서 안 내도 돼요. 음, 필요 없어요. 이거는 영농적 분리. 자, 그러면은 서울 사람도 낙찰을 받아도 그 창건은 된다 안 된다?
됩니다.
된다. 오케이. 또 팔 때 내가 사가지고 함안 조씨 종친에서 살라 하더라. 그럼 뭐 종중에 팔 수 있다 못 판다?
안다.
팔 수 아닙니까? 그러면 좋다 나쁘다? 어, 좋은 겁니다. 종친에 얼마 전에 내한테 뭐, 뭐, 입찰 때문에 어느 날 왔는데, 종친에 농지 많이 가 있잖아. 안 가, 하나도 안 가 있대. 왜 안 가냐, 아이고, 법학 박사 돼갖고, 종친에서 농지를 어찌 사느냐고, 그것도 모르면서 법학 박사냐고 하더 내보고. 그래서 내가, 아이고, 종친의 총무 사표 내라, 내. 사표 내고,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요런 거, 거창의 북상면 이런 거는, 어, 요, 요, 요리 놓는 거는, 요리 놓는 거는, 너가 종중에 사도 아무 문제 없다. 이런 거 사들라 안 된다. 너 돈 백억, 이백 있다고 자랑하지 말고, 이런 걸 사들라. 다 돈이 되니까. 그래서 종중도 몰라요. 백 명 물어보세요. 구십구 명은 다 못 산다 한다. 종중에서 무슨 종중 명의로 농지 사느냐고. 어? 자, 일반 법인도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어, 됩니다. 일반 법인도. 어. 이십이에 구육육. 자, 이런 겁니다. 어떤 게냐 그러면은, 이 중요한 거니까, 이십이에 구육육. 자, 이리 보면요. 농지를 딱 보다가, 보다가, 자, 화면 봅니다. 농지인데, 농지인데, 여기죠. 용도 지역이 뭐냐? 용도 지역이. 영농여건 분리농지다. 보전관리지역이. 이런 겁니다. 그럼 이거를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눌러보면요. 자, 이렇게 표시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보고도 모르는 거라. 위에만 딱 보고 밑에는 안 보고 이런 겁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면은, 자, 요것만 봅니다. 요거. 요것만 퍼떠 보고, 아, 밭제인의 보전관리, 요것만 보면 안 됩니다. 조금 더 내려온 게 뭐가 있습니까, 이게?
역공이요.
그렇지.
요 있죠, 요거. 요겁니다. 여기 나와야 돼, 여기. 이거만 놓으면 안 되고, 요게 플러스해서 요 놈이 딱 보여야 됩니다. 요 놈이 보여야 종중도 사고, 일반 경매법, 여러분 경매법 많이 만들어놨죠. 고낙차 받아도 상관없어요. 농정이 나옵니다. 또 면사무소 가면 이랍니다. 법인이 무슨 농지증 발급이 됩니까? 딱 이랍니다. 또 모르는 사람 많거든요. 아, 실력이, 야, 너 저 상급부대 물어봐라. 저기 농어촌 공사 그, 그 규정 담당에 물어봐라. 그럼 전화 옵니다. 한 시간 뒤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법인이 되네. 영농연금 불량. 저한테 전화 옵니다. 이죠? 자, 이런 겁니다. 이런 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십오 번은 서울 사람이 동그라미 다섯 번. 이죠? 이런 겁니다. 자, 삼십육 번입니다. 제주도, 아, 나 제주도에 가면 아까 주택 아까 삼백만 받고, 그럼 요거는 농지를 또 낙찰받아서 뭐 하면 됩니까? 농지도 받고 할 사람은 요거 받으면 됩니다. 이십사 퍼센트 싸죠, 그죠? 자, 삼십칠 번 함안에. 자, 우리 경남 왔네. 경남 함안의 대산면에 사십일 퍼센트 농지다. 그죠? 농지다. 요것도 한번 보세요. 지금 안 들어가 있습니다. 시간 없어서. 사십일 퍼센트. 이게 떨어지면 됩니까? 떨어지면 또 이십육 퍼센트 됩니다. 이십육 퍼센트. 그죠? 어, 또 유찰되면 이십육 퍼센트 되면은 이제 또 적기죠. 자, 이런 게 맞느냐? 제가 삼십팔 번에 보니까 경기도의 농지연금이 적합한 거, 이렇게 이제 그냥 무더기로 찾아놓은 건데, 자, 봅니다. 경기도 양주에, 그죠? 양주에 삼십사 퍼센트부터 해서 뭐 평택에 삼십사 퍼센트, 양평군에 삼십사 퍼센트, 양평군에 뭐 삼십사 퍼센트, 어, 맞네. 그죠? 어, 야, 경기도도 많이 있어요. 자, 삼십구 번. 경기도 양주시에도 삼십사 퍼센트, 다 서울 바로 옆이거든요. 평택시, 어, 삼십사 퍼센트, 그죠? 안성시 삼십사 퍼센트, 양평군 또 노네. 이제 칠십 퍼센트. 떨어지면 또 떨어지죠. 자, 사십 번. 인천에도, 인천에도 보니까 뭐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뭐 강화군, 서구, 뭐, 뭐 나오는데, 요런 이제 공부 좀 해야 되겠죠. 어느 게 좋은지 나쁜지는. 자, 사십일 번. 부산은 어느냐? 부산도 있어요. 부산도 영도 다리에 가면 있고, 강서구 녹산동에 가도 있고, 기장 제일 뜨는데, 그죠? 기장이 제일 뜨죠. 기장이 지금 해운대 구 바로 옆집이 돼가지고 아주 땅값이 많았어요. 기장에, 기장에 오십일 퍼센트. 오십삼 안 되고 한 사십일 퍼센트나 이십육 퍼센트 막 그때 좀 접근하면 되겠나 싶다, 그죠? 자, 대구. 대구도 보니까 우리 수강생 많이 있는데, 뭐 달성군에 삼십사 퍼센트, 달성군 현풍에 삼십사 퍼센트, 동구에도 삼십사 퍼센트, 시내, 그죠? 어, 다 있습니다. 전국에 다 있어요.